자, 여러분 오늘은 이게 3년 전인지 4년 전 책인데요. 개념을 미적분 1. 자, 옛날에는 미적분 1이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수투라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내용이 완전히 똑같냐 그런 건 아니고요. 오래된 책인데요. 교재를 한번 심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뭔 차이냐. 자, 여기 지금 가시면 수열의 극한이 나와요. 이게 문과가 하던 책이에요. 문과가 하던 책입니다. 자, 근데 수열의 극한이 보이죠? 수열의 극한? 자, 지금 어디에 있어요? 지금 미적분 과정, 지금 이과가 하는 과정에 나와 있죠. 지금 따라서 지금 현재 수투 과정에는 수열의 극한이 없습니다. 수열의 극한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수열 배운 다음에 수열의 극한 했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똑같아. 현재 수투 책하고 똑같습니다. 함수의 극한과 연속, 함수의 연속 이렇게 있죠. 미분법, 그 다음 적분법. 자, 여기 날짜 적혀 있습니다. 예전에 학생들 진도 나갈 때 이 정도는 하자. 제가 진도 빨리 나가진 않는 편이라 널널하게 좀 잡아놓긴 했는데 보통 이거보다는 더 빨리 끝냈다. 그래서 이제 책을 어디에 적분법, 아, 여기 뒤에 적분법에. 아, 그치. 여기 거짓말 시켰다. 미분법, 적분법. 자, 그 현재 수투가 이제 다 똑같고 얘만 없다 이거야. 옛날 책과. 제목은 뭐야? 지금 미적분 2고요. 옛날에 미적분 2가 이과, 미적분 1이 문과. 자, 요새는 어떻게 됐어? 수투로 바뀌었죠. 얘 수투 바뀌었어. 수투로 바뀌었는데 계속하시지만 수열의 극한이 이과로 넘어가 버렸다. 미적분 과정. 그쵸? 이 과정이. 자, 여기 보시면 뭐 옛날 책인데 지금 똑같아요. 책이 거의 똑같습니다. 그쵸? 함수의 극한 이렇게 나오고. 시간이 넘어갔는데 다 똑같아요. 거의 똑같습니다. 다 거의 똑같아. 자, 심심풀이로 한번 올려봤습니다.